어, 여보, 나 지금 저녁 준비.
여보, 나 임신했어.
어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아, 하하. 여보, 웃음이 나는데 이상하게 손이 떨리고 있어. 나 이제 그럼 아빠가 되는 건가? 아, 그렇지. 아, 나 돈 더 많이 벌어야겠다. 당신 먹고 싶은 거, 우리 아기 갖고 싶은 거 다 해줘야지. 음, 그래서 말이야. 이름도 세상에서 가장 특별하게 지어주고 싶어서 미리 생각을 해뒀거든. 새봄. 참 예쁘지?
음, 그럼 성이 안씨니까 안새봄이 되겠네.
얼어붙은 땅을 뚫고 솟아나는 새싹처럼 마침내 우리에게 와준 가장 따뜻하고 눈부신 새봄.
협회에 가기 싫어. 애들이 숫자 안 세고 왔냐고 이름으로 놀린단 말이야.
여보, 뜻은 좋은데 놀림받을까 봐 좀 걱정이다.
안타깝게도 많은 아이들이 이름으로 놀림받고 외면당하는 일이 많습니다. 이름은 부모가 줄 수 있는 어떤 유산보다도 더 중요한 행복 디엔에이입니다. 살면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말이 이름인데, 이 이름은 생각을 바꾸고, 생각은 인격을 바꾸고, 인격은 인생을 바꿉니다. 사십오 년을 이름만 연구하고 십일만 명의 인생의 기초를 만들었습니다. 솔로몬 작명소.